이런 승차감 되게 묘하네요. 좋다는 건 아니고.
Frame body의 승차감인데 휠베이스가 길어져서 약간의 그 보완이 되어 있는 약간 <laughs> 그런 느낌이. 고속버스 타고 있는 것 같지 않아?
네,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역시 운전대의 반응 감각은 타본 차 중에 정말 최하위. <laughs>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테이션비의 강병휘입니다. 저는 지금 지프 캠프라는 이 멋진 오프로드 이벤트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전에 지프 브랜드에서 있을 때도 직접 이렇게 준비했었던 행사이기도 한데, 이제는 참가자로서, 미디어 참가자로서 오늘 이 양양에서 펼쳐지고 있는 지프캠프에 왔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짧은 루비콘, 뭐 4도어 루비콘, 사하라, 그리고 이 뒤쪽에 이 픽업 베드를 가지고 있는 글래디에이터 모델에 이르기까지 정말 많은 4x4 차량들을 오늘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이 중에 한 대를 타고 지프캠프에서 마련하고 있는 여러 가지 구조물들과 오프로드 마운틴 트레일들, 이런 부분들 얼마나 재밌게 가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프캠프는 지금 일반인들, 지프를 소유하고 있는 고객 혹은 뭐 가망 고객들 대상으로 이렇게 참가 신청을 받아서 추첨을 통해서 그 참가 자격이 지금 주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이 행사에 오게 되면 어떠한 체험들을 할 수 있는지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격적으로 그 산속에 있는 오프로드에 나가기 전에 우리가 오프로드 하면은 생각해 볼 수 있는, 상상할 수 있는 모든 형태의 코스가 이곳 지프캠프 안에서 다 펼쳐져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출발 시간이 됐으니까 한번 차를 타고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저희는 일단 10번 차량인 이 글래디에이터로 시작을 합니다. 자, 이제 지프 웨이브 파크라고 해서, 왜 웨이브 파크라고 이름을 지었을까요? 뭔가 아무튼 계속 차가 이렇게 파도처럼 흔들흔들 할 것 같은 그런 구조물들이 앞에 보입니다. 오, 딱 봐도 뭔가 일단 재밌을 것 같죠? <laughs> 통나무길도 있고 뭐 계단처럼 되어 있는 데도 있고 시소도 있어요. 백미예요. 저거는 정말 옛날부터 한국에서 열리는 지캠프에 빠지지 않고 등장했던 아이템인데, 어쨌든 이 지프캠프의 몸풀기, 워밍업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워밍업이지만 웬만한 차들은 지나갈 수 없는 길에서 워밍업을 한다는 게 좀 다른 점이죠. 정말 이 놀이터 만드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이 <laughs> 그리고 또 많은 어떤 비용이 투여됐을 것 같아요. 이 바위에 지프 로고 저렇게 까맣게 붙여놓은 것도 아주 감성이 돋네요. 자, 저희도 스웨이 바를 한번 분리를 시켜 볼까요? 일단 저희가 공도에선 2륜으로 왔는데 일단 하나 당겨서 사륜 오토 모드로 왔고요. 그리고 하나 더 당기게 되면 파트타임 사륜, 사륜 고정입니다. 스웨이 바라고 하는 앞쪽에 있는 stabilizer를 해제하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 깜빡깜빡 하면서 이제 아, 됐다. 연결 해제됨. 여기 왼쪽도 코스야? 우와, 잘 만들었다. 되게 좁은 공간에다가 아기자기하게 잘 만들었네. 지프도 이제 덜 투박해졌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앞바퀴가 얼마나 돌아가는지 이런 부분도 오프로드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stabilizer가 풀렸는지, 사륜 로우 기어가 들어갔는지, 그리고 각각의 디퍼런셜들이 잠겨 있는지도 표시를 해줍니다. 아, 근데 이거 기어 빠지는 건 진짜 뻑뻑하다. 10년 전, 20년 전 랭글러들이랑 똑같은 감성이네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로우 혹시
로우 넣어야 돼요, 여기?
뭐 기본입니다. 원래 그냥 오토로도 갈 수 있는.
충분할 것 같아서. 예.
예.
기분 내야지.
네. <laughs>
<laughs>
출발하시면 됩니다.
네. 자, 이 지프가 사실 정말로 오프로드 주파 능력이 뛰어난 차량이지만 뭐 실제로 우리가 지프를 출고하시는 많은 분들은 네, 그냥 이런 비포장 땅을 밟아볼 일이 생각보다 많지 않거든요. 그리고 간다고 해도 이 정도로 드라마틱한 진짜 지프의 어떤 성능을 좀 체감할 수 있는 그런 노면을 만나보기란 현대사회에서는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뭔가 그런 아날로그적이고 약간 마초적인 그러한 부분들에 대한 로망을 이 지프캠프라는 행사를 통해서 풀어주고 있는 거거든요. 오, 지금 <laughs> 옆으로 23도. 네.
잠시 정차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상등 우측에 P마크 우측 버튼 하나 좀 눌러서, 예, P 우측 버튼, 예, 그 우측 버튼요.
네. 아, 요거요.
예, 그거 활성화 좀 부탁드립니다.
다, 네.
예, select speed control이라고 해서 내려가실 때는 올라가실 때 안전속도 유지해서 자동으로 이제 유지해주는 장치거든요.
네. 올라갈 때도 얘가 해주는 거예요?
예, 이건 평지에서도 가능합니다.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자, 오프로드에서 일정하게 오르막 내리막 속도를 유지해 줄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러니까 내리막 내려갈 때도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 내려갈 수 있는데 왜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야 되느냐라는 부분은 많은 분들이 잘 이해를 못 하시더라고요. 이게 직접 브레이크를 밟고 내려가게 되면 순간적으로 이 각각 바퀴의 이 브레이크 압력이 잠기면서 노면을 타이어가 긁으면서 노면을 무너뜨리면서 내려가게 되거든요. 노면이 많이 무른 경우라면 발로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정말 산사태 나듯이 흙과 같이 차가 굴러 내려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기능을 켜게 되면 네 바퀴에 동시에 브레이크를 걸지 않고 미묘하게 계속 다른 타이밍으로 땅이 동시에 무너지지 않게끔 해주는 그러한 속도 제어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정적으로 차가 내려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laughs> 자, 이제 이 소나무 숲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에는 또 뭐가 있는지. 저희가 위에 지금 지붕도 다 개방을 해놨기 때문에 자연 속에 이렇게 들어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좀 만끽할 수가 있어요. 사실 오프로드에서는 휠베이스가 짧은 차가 여러모로 유리한 건 사실이에요. 왜냐면 기동성이라고 하는 뭔가 틈이 없는 공간에서도 짧은 회전 반경으로 차의 방향을 바꿀 수 있는 기능도 휠베이스가 짧을수록 유리해지고요. 그리고 이 breakover angle이라고 해서 뾰족한 지형을 타고 넘어갈 때 차의 이 배 부분이 땅에 끌리지 않는, 네, 요 앵글이라는 것도 휠베이스가 짧을수록 유리해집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쪽은 경사하는 코스입니다. 이 차량의 오른쪽을 경사로에 올려서 주행하는 코스이고요.
네.
제 안내에 맞춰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몇 도인가요, 옆에?
이게 40도에서 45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laughs>
이쪽으로 붙이셔서 천천히 이동해 주시고 차 문 한번 열어주시겠어요?
와.
차 여기서 멈춰주시고 차 문 한번.
문을 열으라고요?
네네. 네.
별로 이렇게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문을 열면 땅에 닿을 것 같은데요, 문이?
열어주셔도 네네네. 다 되겠습니다.
진짜. <laughs> 우와.
네, 문 닫겠습니다. 예, 이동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이렇게 운전을 해야지 수평이 맞을 정도인데, 어휴. <laughs> 앞쪽에 spotter라고 하는 차의 방향을, 예, 이렇게 손동작으로 알려주시는 이런 그 오프로드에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 항상 있습니다. 예, spotter라고 얘기하고, 저런 분들이 없으면 직접 내려서 이제 노면 상황을 보면서 넘어가야 되는데,
바위를 왼쪽 바퀴에 다 얹힌다고 생각하고 맨 위점을 밟고 오프로드를 타시는 게 오프로드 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와. 지금 굉장히 큰 요철을 올라가는데도 지금 로우 기어기 때문에 살짝씩 스로틀만 건드려도 어마어마한 추진력이 나옵니다. <laughs> 자, 보기보다는 굉장히 쉽게.
자, V계곡은 구동계열이랑 그다음에 좌측의 서스펜션이라든지 그런 것들 차량 강성을 보는 구간인데요. 네, 그대로 핸들 조금만 왼쪽으로 돌게요. 지금 이제 long body JT 같은 경우는 그 휠베이스가 길어서 왼쪽 앞바퀴가 지금 거의 떠서 가고 있습니다.
<laughs> 뒤에 지금 우리 모터그래프 박홍준 기자도 같이 타고 있는데 옆으로 이렇게 고개가 가니까 피가 쏠려가지고 얼굴이 빨개지고 있어요. 오프로드를 잘 통과하기 위한 하드웨어의 구성 요소 중에 articulation이라고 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퀴가 얼마나 상하로 여유 있게 많이 움직여줄 수 있는가라는 부분이거든요. 바퀴가 허공에 들리는 시간을 최소화할 수가 있거든요. 이게 오프로드 전용으로 나온 차량이랑 일반 승용형 SUV가 가지고 있는 어떤 차체 하드웨어랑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 통나무 위로 반을 맞추면서 쭉 가실 거예요. 네.
통나무 두 개 사이로 바퀴 걸면 되는 거죠?
예, 맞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지금 딱 바퀴 폭만큼의 통나무 다리가 앞에 있는데요. 통나무에 정확하게 타이어의 중심을 걸쳐서 통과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로우 기어에 1단 기어를 물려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가속 페달을 밟지 않아도 이런 오르막 지형 같은 데를 그냥 쉽게 통과를 할 수가 있어요. 너무 쉽게 갑니다. 그냥 오른쪽 바퀴에 대한 모니터링이 안 되기 때문에 잠깐씩 고개를 빼서 노면 체크를 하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지프캠프에 빠질 수 없는 트레이드마크 시소입니다. 시소. 어제도 저희 딸 시소를 몇 시간 동안 태워줬는데, 오, 앞바퀴가 걸렸고요.
네, 제가 가다가 정지 신호는 드릴게요.
자,
둘, 셋, 또.
넘어갑니다. 꽉, 꽉. 자, 이제 앞에 계단이 있거든요. 그냥 통상적으로 우리가 걸어가는 정도 높이의 계단인데 아마 계단을 올라가는 게 <laughs> 너무 편해요. 그냥 가속 페달을 살짝 기대주고 있는데 알아서 그냥 차가 한 발씩 한 발씩 올라갑니다. 자, 앞에는 뭐가 있는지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지금. <laughs> 오, 앞에 어마어마한 길이 있어요. 세상에나 수로입니다, 수로. <laughs> 이런 거 얘기를 안 해줬는데. 자, 물속으로 들어갑니다. 글래디에이터 같은 경우에는 70cm 이상의 수심을 통과할 수가 있거든요. 아, 물에 들어갔어요. <laughs> 처음에 이 물에 입수하실 때는 속도를 욕심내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면 수위가 이 파도처럼 더 올라오면서 밀리는데 그게 엔진룸의 흡기 통로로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처음 앞범퍼랑 헤드램프 주변이 물로 들어갈 때는 굉장히 저속을 좀 잘 유지를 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아, 이런 되게 두꺼운 모래 위를 달릴 때 느낌이 되게 좋아요. 뭐랄까, 약간 수영할 때 느껴지는 그 부드러움의 매력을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약간 그런 느낌에 가깝거든요, 진짜. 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이미 키셨네요.
네, 리어만 지금 잠궈놨어요.
예, 리어만 키셔도 이 정도 코스에선 충분하시고요.
네, 머디 코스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물속에 또 지형이 어떤 모양인지를 알 수가 없잖아요. 그 모양에 따라서 차가 이렇게 궤적이 계속 쓸려나가는 경우들이 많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머드가 제일, 제일 두려운 존재기는 해요. 그래도 글래디에이터니까. 어우, 일단 바퀴가 축축하게 지금 젖는 게 느껴지고요. 타이어가. 아, 근데 이 끈끈한 느낌 괜찮은데요? <laughs> 물컹물컹하지만 그 안에서 이렇게 그립을 만들면서 나가는 이런 느낌. 네. 어우, 근데 너무 쉽다, 이거는. 타이어도 일단 크게 한몫해주고 있기는 하지만, 아, 그리고 승차감은 또 왜 이렇게 좋은 거야, 이거? <laughs> 되게 말캉말캉한 그 물침대 위에서 운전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아, 안에서는 평온하지만 밖에 이렇게 내밀어서 보면 바퀴는 정말 이만큼씩 물에 잠겨서 통과를 하고 있거든요. 진흙을 터는 것도 그냥 <laughs> 범상치가 않아요. 여기 그냥 지나가면은 세차가 되는 거죠. <laughs> 깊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도 모르는 이런 엄청나게 큰 수로를 만들어 놓고 on-road 나가기 전에 바퀴에 타이어에 있는 진흙을 씻는 구간인데요. 우와! <laughs> 바퀴 깨끗해졌나요? <laughs> 지프식 자동 세차 끝났습니다. 네, 대단하죠? <laughs> 자, 여러분, 저희는 이제 이 바닷가에 바로 인접해 있는 백사장의 특별 허가를 받아서 특별히 이 지프캠프를 위해서 사용자들에게 개방이 됐어요. 근데 진짜 고운 모래거든요. 그냥 언뜻 봤을 때는 뭐 이 모래 위에서 달리는 게 뭐 대수겠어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저거 후륜으로 지금 들어갔다. 후륜으로 빠졌습니다. 후륜으로 놓고 조금만 스로틀을 격하게 밟으면 저기 있는 저 차처럼 바로 그냥 빠져버려요. 네, 저 차는 game over. <laughs> 제가 이걸 이륜 모드에다가 놓고 그냥 출발해보니까 차가 진짜 출발이 안 될 정도로, 네, 이렇게 뒷바퀴 계속 우두두둑 하면서 진동들이 엄청나게 올라올 정도로 굉장히 좀 모래가 곱고 타이어가 그 안으로 굉장히 잘 파묻혀서 시속 한 5, 6km에서 거의 가속이 잘 붙지 않을 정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만만하게 보면은 안 될 것 같고요. 일단 사륜 하이에다가 파트타임 형태로 센터 디퍼런셜을 고정을 해 놓고요. 자, 모래 언덕입니다. 올라가자. 우와. 자, 사륜 고정하고. 와, 진짜 엄청난 저항이 느껴지네요. 이게 완전 풀 스로틀을 하고 있는데도 속도가 30km, 20km 요 정도밖에 안 날 정도로. 자, 모래 대 글래디에이터, 글래디에이터 대 모래. 자, 이렇게 워밍업 오프로드 세션이 다 끝나고 나면 이제 본격적으로 산속을 따라서 꽤 오랜 시간 이동하는 마운틴 트레일로 이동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자연 파괴, 자연 피해를 최소화하게 새로운 길을 공사를 통해서 개척하는 게 아니라 이미 나와 있는 임도를 그냥 안전하게 아무런 어떤 자연의 훼손 없이 통과하는 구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과거에 이 지캠프가 보여줬던 것보다는 상대적으로 오프로드 난이도는 조금 더 쉬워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첫 고객이 된 사람들, 오프로드 경력이 없는 분들도 안전하게 가족들과 함께 전 코스를 다 클리어할 수 있는 그러한 난이도의 오프로드 트레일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미디어 이 웨이브용으로 제공된 그 시승차 랭글러를 타고도 한번 돌아봤지만 지프 오너로서 참가자의 입장에서 개인 차량, 본인의 차량으로 이렇게 또 코스를 타는 이런 부분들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실제로 준비되어 있는 이 mountain trail은 여러분들의 지프 모델이 어느 것이든 간에 상관없이 큰 문제 없이 clear할 수 있을 정도의 레벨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짜 이렇게 녹색과 하늘색만이 보이는 개척되지 않은 그런 어떤 길을 갈 때 느껴지는 어떤 그런 즐거움, 여유로움, 일종의 로망, 이런 부분들을 해소시켜 줄 수 있는 시간이 또 이 지프캠프가 주는 굉장히 큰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와. 이게 이제 매년 지프캠프 할 때마다 사실 코스도 디자인이 달라지고 난이도도 좀 달라지고 순정 사양으로는 좀 가기 힘들고 오프로드 튜닝이 되어 있어야지만 통과할 수 있는 수준이 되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참가자들의 어떤 호응도는 코스마다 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러한 경험 때문에 정말 지프캠프를 참가하기 위해서 지프를 구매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또 그런다고 해도 충분히 그럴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이 될 만큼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오프로드 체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오프로드 체험이 끝나고 나면 저녁에 오순도순 텐트 주변으로 모여들고 이렇게 불을 피우고 또 맛있는 음식들과 함께 이 캠핑 문화를 즐기면서 여러 가지 지인들과 또 담소를 나눌 수 있는 이러한 이 로맨틱한 저녁 시간까지, 말 그대로 지프 브랜드의 라이프 스타일을 정말 제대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멋진 행사라고 할 수 있겠네요.
157 units, which is a record like Jeep and other events throughout the world. Right now, we have prepared this session to talk about the future of Jeep and the
Thank you. Thank you for inviting us to this incredible event. So, what was the reason behind this spot selection, 양양?
As you can see, if we look around, there's such beautiful nature.
Yeah.
And that's one thing that I have fallen in love with after coming to Korea for the past 9 months. You know, as well, you have the beach right here. And one of the opportunities that we wanted to do was to give an opportunity to kind of help with the beach. And so one of the things that we'll be doing while we're here over the course of the next couple of weeks is helping with beach cleanup. And so that was very important for myself and my team to make sure that we're giving back and doing some more CSR activities, while at the same time as giving everybody an opportunity to really experience this great site, the great location, a little bit of freedom in the air, and still be able to do it in socially distanced aspects.
Yeah. Yeah. Next question is about, it's kind of a Jeep MBTI. <laughs> If you have to purchase just one model, if you have to pick just one model in the Jeep entire lineup, what would you like to pick? And how would you like to modify it?
That's a really hard question, right? I think <laughs> most people would say that they would pick a Wrangler Rubicon and they'd put a 3 or a 5 inch lift kit on it and put some nice big tires on it.
Yeah.
I personally would pick the Gladiator.
Gladiator, okay.
It's because it reflects the life. It's a very much a lifestyle pickup truck.
Uh-huh.
And America is kind of the home of the pickup trucks, so maybe I skew a little bit more pickup.
Yeah.
But it truly fits the lifestyle that kind of I live, and it gives us room for the family, but at the same time gives you the capability of a Wrangler and also the flexibility of a truck.
Yeah. Uh-huh.
So it's an amazing vehicle that you get to experience the open air freedom that a Wrangler gives you, but also at the same time have that flexibility of a truck.
Yeah. Uh-huh.
And depending on which Wrangler it was, I might even put a lift kit and some mudders on it. But for now, I'll just take a nice Wrangler Rubicon and would love to drive that every day.
<laughs> Okay. All right. Okay. So truly you're a Jeep guy.
Yeah.
<laughs> Would you like to leave some messages to our StationB viewers?
So first of all, thank you for having me here today, and StationB viewers, it's great to be here with you. I hope all of you get the opportunity to experience a Jeep, because as you know, Jeeps provide you an amazing driving experience both on and off the road, but also give you an opportunity to give you an extension of who you are. And this year has been a very tough year. COVID-19 struck us at a time when we weren't really expecting us. And Jeep has given us a bit of a release to still have that freedom and capability of getting outside, enjoying the great outdoors, and take advantage and please, come visit us at Camp Jeep if you have the opportunity to. If not, we'll have an experiential event in your area, hopefully within the next coming months. But after that, stay safe, continue your social distancing as long as we need to. And just remember, there's only one Jeep.
<laughs> I really appreciate for sharing time with us.
All right. Thank you.
Thank you. <laughs>